음악이 좋은 방송 KBS KBS Happy FM.
권섭이의 일기. 쌀쌀한 봄날 아침, 왼쪽 가슴에 이름표와 손수건을 달고 학교를 향해 걸어가던 코찔찔이가 생각난다. 그런 나를 엄마는 근심 가득한 얼굴로 바라봤다. 십리나 되는 길을 작은 발로 잘 걸어갈 수 있을까, 얼마나 힘들까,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다. 봄이 되면 엄마의 그 얼굴이 아지랑이처럼 아련하게 떠오른다. 하지만 그 후의 입학식은 기억이 나지 않는다. 결혼 후 툭하면 남편에게 말했다. 내가 공부만 더 했어도 책하고 공책, 연필만 있었어도 당신 안 만났어. 내 그 말이 남편 가슴에 못이 되었나 보다. 두 딸 결혼시키고 나니 남편이 그랬다. 당신 배우고 싶은 거 다 배워. 내가 책, 공책, 연필, 책가방 다 사줄게. 그런데 이상하게 공부를 하고 싶진 않았다. 악기가 배우고 싶었다. 하모니카 배우고 싶다니까 남편이 적극 밀어줬다. 작년 한 해 하모니카를 배우며 참 행복했다. 연말 송년회 밤에는 연주도 했다. 올 초엔 남편이 말했다. 하모니카 배우며 행복해하는 당신 보니까 나까지 덩달아 행복해지더라. 올해 또 배우고 싶은 거 없어? 하모니카를 계속 배우는 것도 좋지만 다른 악기도 알고 싶어서 궁리하다 색소폰 생각이 났다. 어딘지 구슬프고 애절한 느낌이 내 마음을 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나 색소폰 배워볼래. 악기 하나 해보니까 자신이 생겨. 그랬더니 얼마든지 하란다. 색소폰은 2년 배울 예정이다. 2년 뒤에 남편이 퇴직하기 때문이다. 40년 넘게 한 직장에서 우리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한 남편 정년 퇴임 때 멋지게 불어주고 싶다. 올해 나는 색소폰 신입생이다.